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낭송. 성령의 역사와 사탄의 역사. 영 안의 세세한 것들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 성령은 사람에게 어떻게 역사하느냐? 사탄은 사람에게 어떻게 역사하느냐? 악령은 사람에게 어떻게 역사하느냐? 그것은 어떤 형태로 드러나느냐? 어떤 일을 맞닥뜨렸을 때 그 일이 성령에게서 비롯된 것인지 순종해야 할지 아니면 저버려야 할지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 사람은 실제 실천 과정에서 늘 사람의 뜻에서 나온 많은 것들을 성령에게서 나왔다고 여기고 악령에게서 온 것들을 성령에게서 온 것이라고 여긴다. 가끔은 성령이 안에서 인도하는 것임에도 그것이 사탄에게서 비롯된 것일까 두려워 순종하지 못하는데 실제로 그것은 성령의 깨우침이다. 그러므로 분별에 신경 쓰지 않으면 실제 체험 과정에서 체험을 할 수 없고 체험 중에 분별에 신경 쓰지 않으면 생명을 얻을 수도 없다. 성령은 어떻게 역사하느냐? 악령은 또 어떻게 역사하느냐? 무엇이 사람의 뜻에서 온 것이냐? 무엇이 성령의 인도와 깨우침에서 비롯된 것이냐? 성령이 사람에게 행하는 역사의 법칙을 찾아내면 일상생활 속에서 그리고 실제 체험 속에서 식견을 키우고 분별력을 갖출 수 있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고 사탄을 파악하고 분별할 수 있다. 또한 순종하고 추구함에 있어 흐리멍덩하지 않으며 마음이 맑고 깨끗한 사람, 성령 역사에 순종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성령의 역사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인도하고 올바르게 깨우쳐 사람이 부정적으로 변하지 않게 하고 마음의 위안을 얻게 해준다. 또한 사람에게 믿음과 의지를 심어주어 하나님에 의해 온전케 되기를 추구할 수 있게 해준다. 성령이 역사할 때 사람은 적극적인 면에서 진입할 수 있으며 수동적인 것도 강제적인 것도 아닌 자발적인 태도로 진입할 수 있다. 성령이 역사할 때 사람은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은 물론이요, 기꺼이 순종하며 자신을 낮춘다. 내적으로 고통스럽고 연약할지라도 협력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기꺼이 그 고통을 감내하며 순종할 수 있다. 여기에는 사람의 뜻도 사람의 생각도 나아가 사람의 기대나 속셈도 섞여 있지 않다. 성령 역사를 체험할 때 사람의 내면은 매우 성결해진다. 성령의 역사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좋아하고 하나님이 혐오하는 것을 혐오하는 삶을 산다. 성령이 역사하고 감동시키는 사람은 정상적인 인간성을 갖춘 데다 평소에 진리를 추구하고 인성이 있는 사람이다. 성령이 사람에게 역사하면 사람의 상태는 갈수록 좋아지고 인간성은 갈수록 정상이 된다. 미련한 협력도 있겠지만 그것은 방해를 위한 것도 나쁜 마음을 먹은 것도 아닌 바른 마음가짐을 가지고 적극적인 면에서 진입한 것이다. 성령의 역사는 정상적이고 실제적이다. 그래서 정상인의 생활 법칙에 따라 사람에게 역사하고 정상인이 실제로 추구하는 것에 맞춰 사람의 내면을 깨우치고 인도한다. 성령이 사람에게 역사할 때는 정상인의 필요에 맞춰 인도하고 깨우치며 사람의 필요에 맞춰 공급하고 사람의 결핍함과 부족함에 맞춰 적극적인 면에서 인도하고 깨우친다.
성령이 역사할 때는 실생활에서 사람을 깨우치고 인도하기에 사람은 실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해야만 성령의 역사를 볼 수 있다. 일상생활 속에서 사람이 적극적인 상태에 있고 정상적인 영생활을 하면 성령이 역사한다. 이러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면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격려를 받는다. 또한 어떤 일을 마주하든 소극적으로 대하지 않고 그 일에서 너는 하나님이 배후라는 공과를 볼 수 있게 된다. 또 소극적이거나 연약해지지 않고 실제적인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모든 안배에 순종하길 바라게 된다. 성령 역사는 어떤 효과를 내느냐? 네가 우매하든 분별력이 없든 성령이 역사하면 내면에는 믿음이 생긴다. 또한 하나님을 아무리 사랑해도 자신의 사랑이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며 협력하기를 원한다. 눈앞에 얼마나 큰 어려움이 놓여 있든 협력하고자 하는 것이다. 어떤 일을 맞닥뜨렸을 때 그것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인지 사탄에게서 온 것인지 몰라도 소극적이거나 태만해지지 않고 기다릴 수 있게 된다. 이는 성령의 정상적인 역사에 속한다. 성령이 역사한다 해도 사람은 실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눈물을 흘릴 때도 있고 어떤 일을 이겨내지 못할 때도 있다. 이것은 모두 성령의 일상적인 역사 단계에 속한다. 당시에는 이겨내지 못해 연약해지고 불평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된다. 너의 소극적인 면이 너의 정상적인 체험을 막지는 못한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든 너를 어떻게 공격하든 너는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
기도할 때면 예전에 하나님께 너무 죄송한 것 같아서 앞으로 그런 일을 맞닥뜨리면 하나님을 만족해 하고 육을 저버려야겠다고 다짐하게 된다. 이런 힘은 그 사람에게 성령 역사가 있음을 말해준다. 이것은 성령 역사의 정상적인 상태이다. 사탄에게서 온 역사는 어떠하냐? 사탄이 역사하면 사람은 이상에 대해 모호해지고 정상적인 인간성을 잃고 일할 때 불순한 의도를 품게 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지만 내면에 늘 참소가 있고 그러한 참소와 생각이 늘 내면을 교란하여 생명 성장에 제동을 걸고 하나님 앞에서 정상 상태로 살지 못하게 막는다. 다시 말해, 사탄이 역사하면 사람은 하나님 앞에 마음을 평온히 하지 못하고 어떻게 해야 좋을지도 모른다. 또한 사람들이 예배하는 모습을 보면 도망치고 싶고 다른 사람이 기도할 때는 눈을 감지 못한다. 악령의 역사는 하나님과의 정상관계를 망가뜨리고 사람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이상이나 생명 진입의 길을 혼란스럽게 만든다. 이로 인해 사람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다가가지 못하고 언제나 무언가에 방해받고 통제받아 마음을 평온히 하지 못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의가 사라지고 영적으로 가라앉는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사탄 역사에서 비롯된 모습이다. 사탄의 역사로 인해 드러나는 모습은 입장을 확실히 하지 못하고 굳게 증거하지 못하며 하나님 앞에서 그릇된 사람, 충성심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사탄이 방해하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충성심이 사라지고 하나님과의 정상관계가 무너지고 진리를 추구하지 않고 향상하고자 하지도 않게 된다. 뒷걸음치고 소극적이 되고 자신에게 관대해지며 죄가 커져가는 것을 방치하고 죄를 증오하지도 않게 된다.
또한 제멋대로 굴고 하나님이 준 감동이 사라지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대적하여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며 심지어는 하나님을 떠날 위험에 이르게 된다. 이러한 것들은 전부 사탄에게서 온 것이다. 일상생활에서 어떤 일이 닥쳤을 때 그것이 성령의 역사에서 비롯된 일인지 아니면 사탄의 역사에서 비롯된 일인지를 어떻게 분별해야 하겠느냐? 사람의 상태가 정상이면 영생활과 육적 생활이 정상이며 이성도 정상적이고 질서 있게 작동한다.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에 체험한 일이나 얻게 된 인식은 성령의 감동에서 비롯됐다고 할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 과정에서 깨달음이나 얕은 인식을 얻는 것, 또는 어떤 일에서 충성하거나 어떤 일에서 하나님을 힘있게 사랑하는 것은 모두 성령에게서 비롯된 것이다. 성령이 사람에게 역사할 때는 매우 정상적이라 사람은 이를 느끼지 못한다. 그래서 그것이 마치 자신의 의지에 따른 것 같지만 사실은 성령이 역사한 것이다. 일상생활에서 성령은 모든 사람에게 역사한다. 다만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인데 자질이 뛰어난 사람은 이해가 빠르기 때문에 성령이 특별히 깨우쳐주고 자질이 부족한 사람의 경우는 이해가 느리지만 성령이 그의 마음에 감동을 주면 그 역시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다. 성령은 하나님을 추구하는 모든 사람에게 역사한다. 일상생활에서 사람이 하나님을 대적하지도 거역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경영을 방해하는 일이나 하나님의 사역을 교란하는 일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은 각 사람에게 서로 다른 정도로 역사한다. 감동을 주거나 깨우침을 주며 믿음과 힘을 준다. 또한 사람이 나태해지지 않고 육적인 쾌락을 탐하지 않으며 진리를 실천하고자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해하는 이런 적극적인 면에서 진입하도록 감동을 준다. 이러한 것은 전부 성령의 역사에서 비롯된 것이다.
너의 상태가 비정상일 때 성령은 버리고 떠난다. 사람 안에 있는 원망의 마음, 삐뚤어진 마음가짐, 나태하고 육체를 방종하며 진리를 배반하는 마음과 같은 이런 것은 전부 사탄에게서 비롯된 것이다. 사람의 상태가 비정상일 때 내면이 어둠에 빠져 정상적인 이성을 잃어버리고 성령께 버림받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느끼기 어려운 상태에 빠지게 되어 사탄이 사람에게 역사한다. 사람이 내적으로 계속 힘이 넘치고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상태에 있으면 보통 어떤 일이 임하든 그것은 다 성령에게서 비롯된 것이고 어떤 사람을 마주치든 다 하나님의 안배에서 비롯된 것이다. 다시 말해 너의 상태가 정상일 때, 그리고 성령이 크게 역사할 때 사탄은 너를 흔들지 못한다. 이런 상황이 기본으로 뒷받침되면 일체 모든 것이 성령에게서 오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옳지 못한 생각이 들더라도 충분히 그 생각을 따르지 않고 저버릴 수 있다. 이는 전부 성령의 역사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렇다면 사탄은 어떤 상황에서 개입하느냐? 너의 상태가 비정상이고 너에게 하나님의 감동도 없고 하나님의 역사도 없을 때 내면이 메마르고 기도에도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말씀을 먹고 마셔도 별다른 깨우침이나 빛비춤을 얻지 못할 때 사탄이 쉽게 내면에서 역사한다. 다시 말해 성령이 떠나고 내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에 있으면 많은 일이 사탄의 시험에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성령이 역사할 때 동시에 사탄도 역사한다. 성령이 사람의 마음에 감동을 주면 사탄은 사람의 마음을 교란한다. 하지만 이때 성령 역사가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하므로 정상적인 상태의 사람은 모두 이를 이겨낼 수 있다. 이는 성령의 역사가 사탄의 역사를 이긴 것이다.
성령이 역사할 때 사람 내면에는 여전히 폐괴 성품이 존재한다. 하지만 성령이 역사할 때면 사람은 자신의 패역과 속셈, 불순물을 쉽게 발견하고 인식할 수 있다. 그러면 사람은 후회하고 회개하고 싶어진다. 그렇게 되면 사람의 패역과 폐괴 성품은 하나님 역사 가운데서 점차 벗어버릴 수 있다. 성령은 매우 정상적으로 역사하므로 역사하는 동안에도 사람은 내적으로 어려움을 느끼고 눈물도 흘리고 고통스러워하고 연약해지기도 하며 알 수 없는 많은 일을 겪는다. 하지만 그런 상태에서도 뒷걸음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 괴롭고 눈물 흘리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이렇게 성령의 역사는 매우 정상적이며 조금도 초자연적이지 않다. 많은 사람이 성령이 역사하기만 하면 사람의 상태가 바뀌고 본질적인 것들도 벗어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한 인식은 잘못된 것이다. 성령이 사람에게 역사할 때도 사람의 부정적인 요소들은 여전히 존재하며 불량 또한 전과 같다. 다만 성령의 빛비춤과 깨우침이 있어서 적극적인 요소가 많아지고 사람의 내적 상태가 정상으로 바뀌며 변화가 빨라질 뿐이다. 사람이 실제로 체험하는 것은 주로 성령의 역사나 사탄의 역사다. 사람이 이런 것들을 파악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한다면 실제적인 체험에 진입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요, 성품의 변화는 더 말할 것도 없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함에 있어 관건은 이러한 일들을 파악하는 것이다. 그래야 잘 체험할 수 있다. 성령의 역사는 적극적이고 진취적이나 사탄의 역사는 퇴보적이고 소극적이다. 또한 사탄의 역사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게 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게 하며 노래하고 싶지도 않고 본분을 이행하는 적극성도 없어지게 한다. 성령의 깨우침에서 온 것은 강요가 없이 매우 자연스럽다.
네가 따르면 편안하고 따르지 않으면 나중에 가책이 든다. 성령의 깨우침은 네가 무슨 일을 하든 방해나 통제를 받지 않게 하며 네게 자유를 주고 일할 때 실행의 길을 열어준다. 또한 아무 제약 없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행하도록 한다. 반대로 사탄의 역사는 네가 하는 수많은 일을 방해한다. 기도하고 싶지 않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데 태만하게 하며 교회 생활을 원치 않게 하고 영생활에서 멀어지게 한다. 성령의 역사는 너의 일상생활을 방해하지 않으며 너의 정상적인 영생활을 교란하지도 않는다. 많은 일이 당시에는 분별이 안 되지만 하루 이틀 지나면 마음이 어느 정도 밝아지고 생각도 어느 정도 맑고 깨끗해지며 영적인 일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느낌이 생기고 내면의 생각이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것인지 사탄에게서 비롯된 것인지 점차 분별할 수 있게 된다. 일부 분명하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역하게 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은 전부 사탄에게서 비롯된 것이다. 일부 불분명한 것들은 당시에는 분별하기 힘들지만 시간이 지나 드러난 모습을 보고 다시 분별하면 된다. 어떤 일이 사탄에게서 비롯된 것이고 어떤 일이 성령의 지배에서 비롯된 것인지를 확실히 분별한 후에 체험에 들어가면 한쪽으로 쉽게 치우치지 않을 것이다. 간혹 상태가 좋지 않은데도 내면의 어떤 생각으로 소극적인 상태에서 나오게 될 때가 있다. 이는 내 상태가 나쁠 때도 어떤 생각은 성령에게서 비롯될 때가 있으며 네가 소극적인 상태에 빠져 있을 때라고 해서 모든 생각이 다 사탄에게서 온 것은 아니라는 말이다. 그렇다면 네가 언제 적극적인 상태로 바뀔 수 있겠느냐? 한동안 소극적인 상태로 있을 때 성령은 네게 온전케 될 기회와 감동을 주어 그 소극적인 상태에서 나오게 한다.
성령 역사란 무엇이고 사탄 역사란 무엇인지를 깨달았다면 체험 과정에서 자신의 상태나 체험에 비춰보아라. 그렇게 하면 너의 체험에 원칙과 관련된 진리가 더 많아질 것이다. 이러한 것들을 알면 자신의 실제 상태를 파악할 수 있고, 그것을 파악하면 사람과 일을 분별할 수 있으며 힘들지 않게 성령의 역사를 얻을 수 있다. 물론 전제 조건은 바른 마음가짐과 기꺼이 구하고 실천하는 모습이다. 원칙과 관련된 이런 말씀은 네가 체험할 때 마땅히 있어야 하는 것이다. 이러한 것을 갖추지 못했다면 너의 체험은 사탄의 방해로 가득할 것이며 어리석은 깨달음으로 가득할 것이다. 성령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알지 못하면 어떻게 진입해야 하는지도 알 수 없고, 사탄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알지 못하면 자신의 발걸음을 어떻게 조심해야 하는지도 알 수 없다. 성령이 어떻게 역사하고 사탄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는 사람이 다 알아야 하는 것이며 사람의 체험 과정에 필수 불가결한 것이다.